자, 이 문제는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합성함수와 역함수의 값들을 각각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F의 현재 F의 1이 되겠죠. 이것은 F의 1은 현재 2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 F의 2가 되겠고 F의 2는 다시 가게 되면 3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F 인버스의 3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도 공부했듯이 이것을 구할 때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이 이것을 일단 K라고 두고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FK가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3이 되는지 우리가 거꾸로 찾아가면 되겠죠. 2일 때 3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F2가 현재 3이 되기 때문에 K 값은 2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F 연산 F의 인버스의 5가 되는데요. 이것은 거꾸로 나오지만 어차피 똑같은 F니까 구별 안 되겠죠. 이 F부터 먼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F 인버스의 F inverse 5가 됩니다. F inverse 5를 먼저 구하게 되면 F inverse 5라고 하는 것을 또 역시 K라고 두게 되면 FK가 5가 되겠죠. 그래서 3을 넣었을 때 현재 5가 되겠죠. 3을 넣었을 때 5가 된 거니까 K는 현재 F의 3이 5가 돼서 K는 현재 우리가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되겠죠. F 인버스의 3이 돼서 이것은 아까 우리가 2번에서 구했죠. 2번에서 우리가 2라고 구했기 때문에 정답은 그래서 이것은 2가 되겠고요. F inverse 3도 현재 2가 되겠고 1번 문제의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